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이스의 조시입니다. 뜨거운 바람에 습기에 지치는 시즌 7월 첫째 주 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퀄컴이 이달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는 스냅드래곤 8 2세대 오버클럭 버전의 공식 명칭이 유출되었습니다. 새로운 스냅드래곤 8 2세대 프로세서는 3.36GHz clock으로 실행되는 것이 특징으로 갤럭시 S23 시리즈에 독점 탑재된 custom 칩과 동일한 clock입니다. 당초 스냅드래곤 8 플러스 2세대라는 이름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중국 누비아에서 공개한 레드매직 8S 프로 티저에 따르면 스냅드래곤 8 2세대 리딩 버전이라는 이름을 사용합니다. 누비아는 7월 5일 레드매직 8S 프로를 공개할 예정인데 스냅드래곤 8 2세대 리딩 버전은 이보다 앞서 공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하반기 출시할 것으로 알려진 준 프리미엄급 스마트폰 갤럭시S23 FE 렌더링이 온라인에 유출되었습니다. 유명 tipster 온리크스와 스마트프릭스가 협업해 공개한 렌더링은 갤럭시S23 FE 전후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갤럭시 S23, 23 플러스와 유사합니다. 전면에는 지문 센서가 내장된 6.4인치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으며 S21 FE 카메라 아일랜드 디자인 대신 S23와 유사한 물방울 디자인 triple 카메라가 탑재된 모습입니다. 기기 크기는 약 158, 76.3, 8.2mm로 예상되며 디스플레이 주변 베젤은 갤럭시 S21 FE보다 넓어 보인다고 매체는 전해졌습니다. 루머로 돌고 있는 갤럭시S23 FE 사양은 엑시노스 2200 프로세서, 8GB의 램, 128GB, 256GB의 스토리지, 25W 충전을 지원하는 4500mAh 배터리를 제공하며 갤럭시 S23와 동일한 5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밖에 IP67 등급 방진 및 방수, 스테레오 스피커, 무선 충전 기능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보고서에 따르면 Samsung은 3분기 중 갤럭시S23 FE 모델을 일부 시장에 출시하고 2023년 4분기에서 2024년 1분기 사이 출시국을 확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가 차기 갤럭시 S24 시리즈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샘모바일 및 갤럭시 클럽에 따르면 Samsung은 내부적으로 갤럭시 S24 시리즈를 뮤즈라는 코드명으로 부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갤럭시 S24 시리즈는 올해와 마찬가지로 갤럭시 S24, 갤럭시 S24 플러스, 갤럭시 S24 울트라 모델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며 각각 뮤즈, 뮤즈2, 뮤즈3 코드명으로 가진 것을 전해졌습니다. Samsung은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내부 코드명을 사용하고 개발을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갤럭시 S20 시리즈는 허블 코드명을 사용했으며 갤럭시 S21에서 23 시리즈까지는 각각 언바운드, 레인보우, 다이아몬드 코드명을 사용했습니다. 갤럭시 S24 시리즈는 내년 초 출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세부 정보는 아직 알려진 바 없지만 지역에 따라 스냅드래곤 8 3세대 칩, 엑시노스 2400 칩이 탑재되고 울트라 모델에는 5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망원 카메라가 제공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이 올가을 출시할 아이폰15 프로 맥스 케이스로 추정되는 이미지가 온라인에 유출되었습니다. 이번에 유출된 이미지는 지난 16년 동안 변경되지 않았던 음소거 스위치의 변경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 아이폰 모델보다 더 넓고 둥근 디자인으로 변경된 모습입니다. 외신은 변경된 음소거 스위치는 아이폰15 프로 맥스에 커스텀 버튼이 제공될 수 있음을 암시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커스텀 버튼에는 소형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 배터리가 부족하거나 기기가 꺼진 상황에서도 애플페이 결제 및 나의 아이폰 찾기 기능 등 다양한 동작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 이미지에서는 더 커진 후면 카메라 모듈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전 모델인 아이폰 14 프로 맥스와 비교해 잠망경 카메라 등 카메라 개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계속해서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이번에도 소매점의 아이폰 15 시리즈 재고 비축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7월 첫째 주 IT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는데 수분 보충 잘하시고 7월 첫째 주 IT 소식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IT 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이세 조씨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